요즘 아직 그래도 한국 교회에서는 이게 술이 금기사항이라 잘 묻어놨다가 좀 몇 판 뛰고 나서 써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초기에 내보내면 이거.
어느 정도 인기가 올라갔을 때, 좀 그냥 아유 그래 이렇게 될 수 있을 정도로.
아니 이제 아 뭐 이런 정도 되는구나 이런 차원에서 아니 뭐 공부해온 것부터 우선 좀 발표를 해주시고.
아니, 공부한 게 아니고 얼마 몇 년 전이었던 것 같은데 나는 이렇게 그 포도주 뭘 이게 찾다가 이게 도대체 또 비싼 포도주라고 그러는데 그래서 이 포도주가 뭔가 이렇게 했더니 그 포도주 안에 그 오크통 이름이 갑자기 뭐 므두셀라가 나오고 느부갓네살이 나오고
예, 예.
오크통 안에.
오크통 사이즈가 그 사이즈별로 있는 거예요.
예, 나도 한번 들어본 것 같아.
그래요?
그래서 여로보암, 르호보암, 이제 그런 뭐 알렉산더 이제 뭐 이런 것도 이제 나오는데 야, 그 무슨 성경의 그 인물들이 그들이 옛날에 이 수도사들이 그걸 이제 담그면서 이제 이 통 이제 이름들을 했다는 정확한 기원 아닌데 그렇게 이제 추적을 이제 하고 있는 거죠.
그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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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이 주제가 딱 므두셀라 분위기인데.
아니 나도 지금 그래가지고 아니 그걸 딱 찾으려고 지금 그러니까 그걸 또 못 찾겠네. 분명히 있는데
찾으라 그래 빨리. 스태프한테 찾아보라 그러면 되잖아. 그럼 바로 출연진이 스태프한테 요구하는 거야. 작가님 빨리 요거 좀 찾아주세요. 그런 사람하고 술 먹지 마. <laughs> 아, 그런 사람하고 왜 술 먹어? 먹지 마. <laughs>
사실은 뭐 교회라고 하는 데가 뭐 죄인이 오는 데지 죄 안 지은 사람은 저기 가 있겠지. 근데 뭐 그 죄가 어떤 죄는 올 수 있고 어떤 죄는 못 오고 이런 건 아니잖아. 와서 자신이 좋아져서 변화가 돼서 먹고 안 먹고는 그때 선택할 수 있는 문제지. 뭐 내가 무엇 때문에 간다, 무엇 때문에 안 간다, 뭐 이거는 사실은 뭐 별로 의미가 없는 거야.
그러나 그 사람을 오게 하기 위해서는 거기에 맞춰주는 것이 우리의 의무라는 거지. 그건 본분이고.
어쨌든 그 뭐 먹으려고 먹는 그 친구가 여기 오게 되면은 이제는 술을 안 먹어야 된다라는 어떤 이 생각이 이미 미래에 있을 일이지만 이미 선입견이 먼저 가버려 있기 때문에 이제 이 부분, 이 갭을 우리가 지혜롭게 옛날에 이제 그 어느 사건이 있었냐면은 2차 대전 때 그 스위스 접경지대에 독일군에게 쫓긴 그 유대인들이 있었어요. 근데 이제 걔네들이 근데 숨겨준 그 집에서 거짓말을 하면 안 된다고 이제 그런 거야.
연구 많이 했다.
그렇게 늘 배워왔고 크리스찬들로서 이 집에 크리스찬이 있냐고 독일군이 이제 물어보니까 거짓말을 할 수가 없잖아. 안 하는 상태에서 했는데 그랬더니 행동을 어떻게 했냐면은 여기 없습니다.
음, 음.
그렇게 한 거야. 그러니까 탁자에 없다 이거야.
<laughs>
여기 없습니다. 그러니까 굳이 하나님께서 이제 그 순간 이제 뭐 굉장히 이게 원론적 얘기지만은 그때마다 그 심령을 위해서 또 그렇게 이끌어갈 그 사람을 위해서는 직접적 대작이 아니더라.
어.
우리가 오늘 술 이야기니까 또 그때마다 하나님께서 성령이 또 말을 또 하겠다 해주시지 않으실까.
그럼.
예수님의 첫 번째 기적이 가나의 혼인잔치에 물을 포도주로 만드는 거고, 거기다가 원래 예정된 게 아니라 어이, 아직 때가 안 됐습니다 하고서도 기적을 일으켰는데 그게 포도주였다는 게 참
음.
아니 그러니까 성경에 보면은 이게 그 술에 관한 이야기들이 그래도 꽤 나오잖아요. 우리가 이제 뭐 노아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이제 다윗 왕 이제 실수는 하긴 했지만 이제 다윗 왕부터 이제 해서 그리고 또 어디 나오는지 모르겠지만은 여하튼
신속하게 또
아니.
뭐 이렇게 말이 <laughs> 갑자기
아, 말을 계속 해. 왜 지금 왜 하다가 말어?
아니 이제 받아주셔야지. 나 노아하고 지금 저기 그리고 지금 금방 얘기해 주신 그 가나의 그 혼인잔치에서 우리가 그래도 술은 먹으면 이제 안 되는 거로 이렇게 알았는데 갑자기 거기서 가나의 혼인잔치의 첫 번째 기적에 예수님이 거기 제일 먼저 딱 물을 갖다가 포도주로 만들어 놓은 이 사건이.
맞아. 구약에 나오는, 뭐 구약이든 신약이든 성경에서 나오는 술은 다 포도주더라고.
주로 포도주.
뭐
근데 노아는 소주라고 나와 있어요.
노아도 포도주지. 어쨌든 과일주라고 봤을 때.
포도주지, 포도주인데, 뭐 이제 소주라고 한다면은 포도주를 이제 증류한 것들의 의미일 거라고. 응? 증류한 건데, 그러니까 나도 성경에 술에 관한 얘기는 독주, 술 이렇게 나온다고. 술, 독주. 근데 독주라고 하는 말이 그 히브리어로 세카르? 세카르더라고.
그 비슷한.
세카르. 근데 세카르라고 하는 의미는 독한 술이라고 하는 의미도 있지만은 포도 저게 다 그게 취하다. 취하다의 의미를 먼저 가지고 있더라고. 그러니까는 그 잠언서 31장에 보면은 독주는 죽을 자에게 마시게 하고 마음이 근심이 있는 자에게는 포도주를 마시게 하라. 그러면 거기에 포도주는 야인, 그냥 그건 포도주인데, 그렇다면은 같은 그러니까 구약시대에 다른 술이 없었을 거라고 나는 생각을 해보는 거야. 그냥 다 포도주, 물론 포도주에서 변형된 거 있을 수는 있겠지만, 근데 독주라고 하는 것은 별다른 뭐 도수가 높고 독한 술이라고 하는 것보다도 그냥 포도주를 마셨어도 취하면, 왜냐면은 샤카르라고 하는 의미 속에는 취하다라고 하는 의미가 이미 들어가 있는 거니까. 그러니까는 죽을 자에게는 그냥 취하게 마시게 하고, 마음이 그냥 취하게 마시게 내버려 두고,
죽을 자에게는 취하게 마시게 하고 그냥 취하도록 스스로가 마시는 거예요. 예?
그렇지 않은 뭐 마음의 근심이 있거나 뭐 그런 사람에게는 포도주를 줄지어다.
가볍게.
가볍게. 그거는 가볍게라는 의미 아닐까?
이 이야기를 들으니까 저 실제로 경험을 했던 거예요. 제가 이제 이태원에 어릴 때 교회 다닐 때 정말 이 밧줄로 이 종 치면서 교회에 오게 하는 이 교회였었거든요.
종치는 사람?
그 담임 목사님이죠. 지금 생각하면 그분은 진짜 그 포도주 그걸 드셨단 말이에요. 지금은 우리가 성만찬 하면은 야 포도 주스 이거지. 그때 당시에는 포도 진짜 주 이거 해가지고 이게 드셨던 이 기억이 나는데 이게 양이 얼마나 마셨는지 모르지만 그 마시던 이 장면이 분명히 이제 기억이 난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분이 이제 취하도록 마셨는지 아니면은 그냥 즐기셨는지는 모르겠지만 그 기억이 지금 나요. 그 얘기를 들으니까.
그러니까 죽을 사람이었으면은 취하게 마셨을 거고, 마음의 근심이 있으신 어떠한 성도를 위하는 마음의 근심이 있었으면은 그냥 포도주인 거고.
그분은 돌아가셨어요. 그분은.
그러니까 포도주 자체에 대해서에 관한 어떤 부정적인 견해는 그렇게 많은 구절은 없어. 포도주에 대한.
예전에 제가 총회에 임원을 할 때 한번 안건을 올린 적이 있어요. 이제 우리도 시대가 금주가 아니라 한국교회가 절주를 가르쳐야 할 때가 되지 않았냐. 성경적으로 명확하게 이게 금주 규정도 아닌데, 이제 뭐 우리가 한국 사회도 아주 흥청망청 먹는 이런 시대도 아니고, 그러면 이제 함께 하면서 즐거움을 누리면서 뭔가 복음의 이런 영향력을 좀 발휘하려면 절주도 괜찮지 않냐 그렇게 했는데, 아직은 네.
아직은이라는 것은 앞으로는 이것을 깨야 된다라고 하는 그 의미가 담겨 있는 거 아니에요.
예. 이제 뭐
절대로가 아니라 아직은이라고 하는 그 단어 속에는 앞으로는 깨져야 할 일이다.
아직은 내 말인가 봐. 여하튼 뭐 그때의 어떤 분위기로는 아직 우리가 그거를 논할 만큼 뭐 한국 교회가 그 정도까지 가기에는 그걸로 인해서 쌓아왔던 긍정적인 이미지가 너무 크기 때문에 지금에 와서 그걸 무너뜨리기는 어렵다, 그렇게 보던데,
<laughs> 근데 오히려 지금은요, 그게 부정적으로 지금 가는 경향이 있어요.
그때 이제 사실 그런 것 때문에 이제 내가 제기를 했고, 그 다음에 이게 한국적인 문화일 수밖에 없는 게 보드카를 먹지 않으면 살아갈 수 없는 동네도 있단 말이에요.
예. 그렇죠.
어떤 추위 때문에.
추운 지방. 예.
그래서 이제 이게 분명히 문화적인 산물이지.
아, 물론 우리 교회 안에도 옛날에는 술을 먹었지만은 이제 세례 받고가 아니지, 어느 정도 이제 직분이 이제 주어지고 연륜이 된 사람들로서는 이제 술을 지금까지는 먹었지만 앞으로는 먹지 말아야 된다라고 하는 의지를 강하게 피력하시는 분들이 있다고.
그렇죠. 신앙이 이제 조금 형성이 되면,
사실 그런 분들은 설득하기도 힘들어요. 그러니까 그거는 맞다라고 이렇게 동조를 해줘야 되는데, 반면에 술을 먹으면서 안 먹는 척 하면서 나오시는 분들에 대해서는 어떤 배려가 있어야 된다고. 그러면 계속 죄인으로 놔둬야 되잖아. 그 사람이 정말 술을 안 먹어버리면 되는데.
또 그게 이중적인 구조를 만드는 자체가 좀 문제가 돼서, 그래서 사실은 우리가 좀 논의할 때가 되지 않았나 하고 했던 건데, 아직은 우리 선배 세대들이 좀 물러나기 전에는 재논의하는 거는 좀 어려울 거는 같고, 그래도 이제 뭐 모르죠. 어느 정도까지 그게 확실히. 근데 지금은 이게 문화적인 산물이라는 정도는 뭐 공감대는 만들어지는 게 아닌가 싶고, 그러니까 우리가 절주를 가르친다고 해도 정말 얼마나 깔끔하게 뭐 또 이제 다른 사람들이 봤을 때 참 멋있다라고 생각할 만큼 자신을 조절하면서 할 수 있느냐 하는 문제는 있는 것 같아요. 뭐 우리가 무엇을 대하든지 간에 사실은 하나님의 나라가 뭐 먹고 마시는 게 있는 게 아니라 뭐 마음에 있는 거고, 그다음에 뭐 실질적으로 삶을 통해서 나타나는 데 있는 건데, 근데 뭐 죄라고 하는 거, 우리가 뭘 해야 된다 말아야 된다 하는 거를 너무 규정을 딱딱하게 만들어 놓으니까 이제는 뭐 그 자체가 더 중요하지, 먹어야 하냐 안 먹어야 하냐. 뭐 바울 같은 경우는 아마 사람들이 싫어하면 평생 안 먹을 테고, 그런데 또 뭐 좋아하는 사람들끼리 만나서 분위기가 그러면 또 뭐 한 모금 할 수 있는 거고, 그렇지 않을까 싶고, 그래도 또 뭐 우리가 공인으로서는 아직은 뭐 사회적인 이미지가 있으니까 참 자제하는 게 뭐 바람직하다는 생각도 들고, 그게 참 이중적인 걸 어떻게 조율을 할지가. 가나 혼인잔치 하면서 생각나는 것 중에 하나가 영국의 시인이 바이런인가, 바이런 같기는 한데, 그 시인도 원래 신학교를 잠깐 다녔대요. 신학교 갔을 때 그 문제가 가나 혼인잔치에 대해서 그거를 이제 서술하는 시험이 나왔는데, 이 친구가 그 문제를 가지고 1시간 동안 그냥 눈만 감고 앉아 있다가 다른 사람들이 열심히 쓰고 있는데 혼자 눈 감고 앉아 있다가 마지막에 그냥 한 줄 딱 쓰고 나갔는데 그게 혼자 A뿔 받았다고 그러더라고요.
내용이 뭐예요?
그게 물이 주인을 만나 얼굴이 붉어졌다.
굵어졌다. <laughs>
이게 참 멋있잖아, 그거는.
멋있네.